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은 파도에서 살아남기 게임. 근데 지금 대기 시간이에요. 이거 뭐야? 어? 핀볼. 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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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 초록색 들어갔다. 우와, 이거 뭐야? 배지 줬어. <laughs> 이거는 뭐지? 어, 뭐야? 떨어지니까 팍! 이게 뭔데? 어, 아, 뭐야? 아. 어? 어, 이거 뭐야? 이거 젤다잖아, 젤다. 어, 아! 젤다 스태미나가 있네? 그 스태미나 다 달면은, 오, 우와, 젤, 이거 젤다 스태미나잖아요. 아, 젤다 해야 되는데, 요즘에. 뭐야, 이거 방망이 있어. 너 방망이 어떻게 나왔어? 방망이 뭐냐? 저 이거 있어요. 이거 뭐야? 슝. 여긴 뭐야? <laughs> 잼, 잼에 들어가 있어. 파도가 오면 그 파도에 휩쓸리지 말고 버티는 게임이래요. 어, 뭐야? 뭐가 터졌는데? 뭐가 터졌냐 이거? 두 파도 언제 와? 오, 파도 온다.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에이, 방망이맨 저거. 방망이맨. 아이고, 채팅창 꺼버려. 아이, 방망이맨. 오, 와. <laughs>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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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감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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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티. 아, 저 방망이 진짜. 저 방망이. 아, 이런 방망이 녀석. 살려주세요. 오, 살았다. 어휴, 어휴, 어휴. 어, 살았다. 어, <laughs> 이거 뭐야? 이게 풀 위로 올라가. 풀 위로. 풀, 풀, 풀. 풀 있었잖아. 아, 이거 안 돼. <laughs> 아, 진짜 뭐야. 방망이. 아, 여기, 아, 이거 여기 있구나. 박쥐라고 돼 있죠? 배트, 배트라서 박쥐라고 번역이 되는데, 천오백, 천오백, 이 오리 어쩌고저쩌고 필요한가 보네. 우와. 계단도 있다, 계단. 계단 올라가. 쇼. 가자. 계단, 계단. 달려, 달려. 예, 예, 예. 아, 나도 무기 하나 갖고 싶다. 폭탄 같은 거. 무기. 어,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어! 아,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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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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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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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거 뭐야? 아, 용암이네? 왜 갑자기 용암이지? 아, 몰라. 아, 이거 뭐야?
공, 아! <laughs> 공장 하려고 그랬는데 누가 때려서 일로 가졌어. <laughs> 가자. 예. 이거 올라갈 수 있어? 아, 점프해서 올라가. 여기서 용암 떨어지면 망하는 거 아니야? 아, 나 떨어졌잖아. 아. 다시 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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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저 방망이맨 있어. 조심해야 돼. 저 방망이맨. 으아, 파도! 오, 오, 살았다. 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붙어있어. 아, 이 뭐야? 왜 떨어졌어? 어, 이거 무너진다. 어, 이거 무너진다. 어, 나 스태미나 채워야 돼. 어, 스태미나 채워야 돼. 어, 스태미나 채우고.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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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오고, 파도 오고! <laughs> 아니. 우와, 얘 뭐야? 너 뭐니? 얘 귀엽다. 이 게임 마스토크, 마스토크가 아니라 <laughs> 마스코트인 거 봐요? 마스토크는 뭐야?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누르면 다른 친구들 뭐 하는지 볼 수 있구나. 우와, 신기하다. 슉슉. 오! 생존자. 생존하면 얼마 줄까? 나 얼마 주는지 너무 궁금해. 메가펀 장애물 게임 이거 하자. 이거 재밌겠다. 메가펀 장애물 게임. 가자! 메가펀 장애물! 어이! 시작부터 점프맵이잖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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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숑숑숑숑 숑숑숑숑숑 숑숑숑 숑숑숑숑 숑숑숑숑숑. 아, 뒤에 방망이맨이 따라오는데? 너무 무섭다. 저 방망이맨 녀석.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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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쇼쇼. 오! 파도 파도 파도! 와, 나 아니야. 나 살았다. 나 살았고. 나는 살았고. 어, 우리 다 살아있네. 아, 좋아. 방망이맨 없어졌어? 방망이맨 없어졌어. 좋아. 어, 방망이맨 녀석.
네.
빼. 파도, 파도, 파도 어디서 와? 아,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오! 괜찮잖아. <laughs> 예. 여기서 버티면 되는 거지. 오, 저기 얼굴 왜 이래? <laughs> 얼굴에 이모지 마스크 끼고 있네. 어, 어떻게 넘어졌대? 어, 아, 이렇게 알 누르면 넘어지는군요. 왜? <laughs> 오, 뭐야, 이거. 우리 되게 안전해. 예, 우리 되게 안전하다. 왜? 저 아래, 저 친구 살아있어. 저 아래. <laughs> 저 블록 위에 올라가 있어. <laughs> 예! 오, 아사라나무 이십칠? 오, 와. 전자레인지 뭐야? 이거 하자. 전자레인지 하자. 전자레인지 하고 싶은데? 공장, 크레딧. 전자레인지가 제일 재밌어 보이는데? 아, 이거 다섯 명 했어, 크레딧. <laughs> 아, 저 방망이 얘. 나도 방망이 얻어가지고 참교육해주고 싶다. 근데 문제가 이거 어지간해서는 현질하겠거든요? 근데 이게 일, 오리 한 마리에 일 로벅스예요, 배율이. 아니, 무슨 이렇게 해놨어, 이거. 아, 그만해. 인형 뽑기 올라가야 돼. 어, 이거 어디야? 어, 뭐야, 나 여기 들어와줬어! 어, <laughs> 나 여기 보물상자 들어와줬어! 여기 어디야? 어, 이거 어디야? 나 여기 보물상자 뭐야, 이거 뭐야? 나 여기 들어와줬다니까요, 이거 뭐예요? 아, 안녕하세요. 아, 이거 뭐예요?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laughs> 여기 어디야? 나 여기 들어와줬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여기 어디야? 어, 물이, 물이 점점 올라와요. <laughs> 어, 어, 살려주세요. 아, 여기 어디냐고요? 안 돼, 버텨. 버텨, 루시 버텨, 버텨, 버텨. 아, 여기 어디냐고. 여기 왜 들어와지냐고. 아니, 이거 뭐야. 저기 무슨 보물상자 있는 거 들어가졌어. 어, 전자레인지. 아니, 저 뭐 보물상자 있어? 저기? 뭐 어디, 어, <laughs> 뭐 날라오는데? 아, 나 보물상자 들어가졌어. 아, 뭐야. 아, 아, 저기 있다, 보물상자. 아! 가자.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공장 됐어. 아, 이거 별론 것 같은데? 이거 좀 위에 가서 저 방망이 든 애가 다 날려버릴 거 아니야. 어이, 불, 불 나오는 거. <laughs> 다 불 붙었어, 애들. <laughs> 아이, 친구들, 불 붙었는데 그거 가면 어떡해. <laughs> 가자. 상자 하나 나오면 상자 밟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상자 온다, 상자 온다. 어, 아니면 여기서 이거를 밟고. 으아, 이거 어제, 으아! 파도, 어, 살았어. 어, 어, Yes. <laughs> 어, 뭐야, 왜 샵샵샵샵샵 대. <laughs> 우린 살아남을 수 있다. 살아남을 수 있다. 어, 점프! <laughs> 오, 다 무너진다, 와. 어, 조심해. 파도 어디서 와? 파도 올 때 점프를 딱 뛰어야 돼. 파도 어디서 오지? 파도 조심. 파도 어디서 와? <laughs> 왔다! 와, 어, 아, 나 이거, 아, 나 여기에 목이 꼈어요. 아, 살려주세요. 아, 어, 살았다. 어, 살았다. 어, 와, 살았다. 예. <laughs> 예. 아니, 저거 무너져가지고. 아, 전자레인지 한 번만 하자. 전자레인지. 어? 전자레인지 한 번만 하자. 이게 뭐야, 유리타일하게? 아, 전자레인지 한 번만 하지.
이거, 이거 한 번만 하자. 이거, 좀, 아, 행복한 집 됐잖아. 전자레인지 하자니까, 아! 아, 저 방망이맨 진짜 없애버리고 싶네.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루시. 사악하게 변하면 안 돼, 루시. 너는 착하게 지내야 돼. 아, 근데 착하게 지내기에는 저 방망이맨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오, 오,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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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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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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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뜨거워, 뜨거워, 살았다, 살았다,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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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자레인지 하자니까. 뭐가 재밌을까? 세 개 다 올라가는 거네? 등대? 등대가 나을 것 같아. 등대 하자, 등대. 등대, 등대 하자.
네.
빼이. 아이템 사고 싶다. 가자. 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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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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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우와, 뭐야 이거? 와, 벼락 맞았어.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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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 어, 벼락 맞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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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흔들리지? 어, 등대 무너졌나봐. 벼락 맞고 등대 무너졌나봐. 아, 어휴, 아유, 살려주세요. 어, 등대 옆에 붙어. 어, 아, 등대 옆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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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으라고. <laughs> 진짜. 어, 벼락 떨어지네. 아, 나 벼락 맞았어. <laughs> 뭐야, 젠가다, 블록타워, 모래성, 버거. 버거는 해봤으니까 모래성 하자. 벼락 떨어져요. 붕. 저기 봐봐. 벼락. 붕. <laughs> 아니, 벼락 떨어져. <laughs> 가자. 어, 때려서 먼저 보내줬어. 고맙다. <laughs> 모래성. 모래성 게임입니다. 모래성 게임이 아니라 모래성 맵. 슝슝슝. 여기도 뭐가 떨어지는 건가 이제? 올라와. 와우, 모래성. 저 방망이맨 조심해야 돼요. 예. 이 방망이맨이 약간 그거야. 다른 친구들을 공격해. 아! 뭐야, 파도 엄청 높, 높게 오잖아. 도망쳐야 돼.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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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온다. 조심해. 파도 조심. 조. <laughs> 누워있어야겠다, 그냥. <laughs> 누워, 누워서 버텨. 오! 오! 오!
아, 아, 아우, 여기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갔어. 아우, 아쉽다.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한 번만 해보자. 나 진짜 전자레인지 한 번만 해보고 싶다. 전자레인지. 어? 이거 안 무너지네? 어, 뭐야? 이거 아까 뭐 무너지던데? 와! <laughs> 무너진다. 조심해, 올라가, 올라가. 어휴, 어휴. <laughs> 뭐, 뭐 됐을까? 너무 궁금하다. 뭐 됐지? 헉, 전자레인지다. 예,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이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돼? 아무것도 안 일어나? 전자레인지. 어? 핫도그? 우리도 핫도그. 에, <laughs> 우리는 핫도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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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핫도그! <laughs> 안 돼! 아, 진짜 핫도그 됐어! 어, 살려주세요! 오, 여기 어디야? <laughs> 아니, 와, 나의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한순간에 끝나다니. <laughs> 아, 전자레인지. <laughs> 아, 너무 아쉽다. 어, 탑? 탑 재밌겠다. 이 탑 하자, 탑. 탑 하자, 탑. <laughs> 가자, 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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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에 아예 이거 붙잡고 매달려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몰라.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햇둘. 여기서 한 이쯤에서 붙잡고 있어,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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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어, 난 살아남을 것이다. 난 살아남을 거야. 나는 살아남을 거야. 나는 올라가서, 오, 떨어진다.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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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으 <laughs> 나는 살아남을 거야. 네. <laughs> 너무 웃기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파도에서 살아남기 게임이었습니다. 예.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뿅.